생일 축하합니다. 자, 축하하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아, 좋아요. 자, 아버님, 어머니, 이제 소원 비셔야 돼요. 마음속으로 소원 비시면서 초에 불 한번 꺼볼 거예요. 얼굴 좀 모아주시고요. 얼굴 좀 모아주시고 하나, 둘, 셋 하고 불 끄고 어머니 3초간 움직이시면 안 되는 거 알죠? 막 이런데 굴욕 사진 나옵니다. 나중에 인터넷에 떠도는 굴욕 사진 나옵니다. 영혼 사진 이런 거 나와요. 알겠죠? 3초간 정지하면 여러분들은 불 꺼지는 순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비됐죠? 하나, 둘, 셋! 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또 이렇게 기분 좋은 날 축배 시간 빠질 수 없잖아요. 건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된 잔에 술과 음료 등등을 따라서 높이 높이 들어주세요. 아버님, 어머님도 옆에 잔 있거든요. 아버님, 네, 하나씩 들어주세요. 자, 높이 드세요. 여러분, 가장 높이 드시는 분, 오늘 아버님께서 끝나고 술 한잔 쏜다고 약속했어요. 높이 드세요. 너는 그렇게 들면 안 돼, 지금. 자, 높이 드세요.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건강하게 라고 외치면 여러분들 자라나오 라는 소리와 함께 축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은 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러브샷 하면 우리 지우 얼굴 안 보여요. 알겠죠? 자, 높이 드시고 건강하게 자라나오! 아버님, 어머니 짠! 아, 좋아요. 목 좀 축이세요, 아버님, 어머니. 예. 자, 지우가 어머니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나요? 솔직하게. 돈이요. 보세요. 아까부터 계속 돈만 보고 있더니. 알겠어요. 어머님 돈 굉장히 현실적인 거예요. 굉장히. 아버님 살짝 지금 눈을 왔다 갔다 하시는데 아버님 어떤 거 지우가? 마패라고 아버님 정말 이렇게 거짓말 하실 거예요? <laughs> 자, 알겠어요. 아버님은 마패, 어머님은 돈입니다. 예, 어머니 세팅을 이렇게 하고 어떻게 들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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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둘까요? 예, 어머니 들어주세요. 어머니가 이렇게 들어서 예, 지우가 예, 잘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 제가 지우야! 라고 하면 잡아라! 라고 해주시면서 돌잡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급합니다. 여러분 잡아라 해주세요. 지우야! 잡아라! 아, 여러분 결과는 정해진 듯합니다. 어머니께서 지금 상을 조정하고 계세요. 아니야, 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붓! 잡았습니다. 아, 붓을 잡았어요, 여러분. 예. 여러분 지금 네, 잘 보세요. 아버님 표정 보세요. 아버님 표정. 아버님 표정이 점점 굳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으세요. 우리 아버님 표정 사진 찍으세요. <laughs> 지우야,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닌 것 같아요. 아버님이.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돈이 숨어 있었네요. 어머니 돈 원하셨는데 지금 붙잡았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말을 잇지 못하고 계십니다. 말을 잇지 못하고 계세요. 지금 머리에 굉장히 지금 혼란이 온 것 같은데 아버님 앞에 원하셨는데 지금 붙잡았어요. 기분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님 이를 악물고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자, 여러분 지우가 붙잡았어요. 붙잡은 만큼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학자가 되면 어머니 돈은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예, 훌륭한 학자가 되어서 부모님께 효도하라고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박수 한번 주시고 좋습니다.
날씨가 저희가 의도치 않게 되게 안 좋게 돼가지고 네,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지우 생일 축하해 주시고 앞으로 장래 잘 크게 기원해 주시기 위해서 감사합니다. 많이 드시고 돌아가시는 길 조심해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머님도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께 감사 인사말 드려야 되는데 아시죠? 어머니 마이크 잡고 이야기하면 또 눈에서 눈물이 막 떨어질까봐. 왜냐하면 또 옆에 계신 아버님만 생각하면 이 속에서 우라가 치밀어서 <laughs> 자, 농담입니다. 자, 돌잔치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우리 어머니께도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주인공 가족 차렷 인사드리고 오늘 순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주인공 가족이 마지막으로 인사할 때 여러분들 남은 박수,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주인공 가족 차렷. 예. 축하객분들에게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